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듣고 있어. 아무도 죽을 순 없지. 무슨 부...
대양용기는 가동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나와 함께 전쟁 인도에 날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완료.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업그레이드 끝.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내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 대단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대는 내가 아는 가장 용맹한 광전사요.
좋았어. 동맹이 업그레이드 끝.
공격장 안에 대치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 녀석이 꼭 이걸 연구하더라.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재생 시작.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병력을 치유하겠어.
광물대를 확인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대를 확인해.
하늘에서 지구를 감독하겠다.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힘으로 다시 태어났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력장 필요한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력장이 있어야 돼. 아,
모든 병력 내 위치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병력을 치유하겠음.
우리의 적은 불판이다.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함선이 이륙합니다.
이 어디니까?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중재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엔터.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투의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그 재생 능력 공중 진행 중.
넬라의 영광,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대양 용기병 가동 완료. 이끌이라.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것은 깜짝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영광스러운 전투보다 즐거운 일은 없다.